네, 방송장악 3법 관련해서 몇 말씀 덧붙이겠습니다. 민주당의 전략 정말 치밀합니다. 노조의 불법 파업을 조장하는 노란 불법 봉투법과 기업 경영권을 위협하고 옥죄는 더센 상법에 모든 시선을 집중시켜 놓고 알고 보니 그보다 훨씬 더 위험한 방송장악 3법을 본회의에 기습 상정했습니다. 진짜 노림수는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불법파업 조장법과 더센 상법을 일반 강행 처리하더라도 이를 마치 정의로운 개혁인 양 포장해줄 민주당 방송을 만들려는 법, 이것이 바로 방송장악 3법인 것입니다. 이는 교묘하게 계산된 페이크 플레이를 넘어 국민을 철저히 기만한 정치적 사기극입니다. 겉으로는 다른 이슈에 시선을 쏠리게 한 뒤 언론을 장악해 본심을 관철하려는 노골적이고 위험한 시도입니다. 국민들께서 방송을 믿고 보실 수 있겠습니까? 정권의 유리한 프레임만 퍼지는 세상에서 공정보도는 사라지고 언론은 이재명 정권의 확성기로 전락할 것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언론을 사유화하려는 방송장악 3법 즉각 철회하십시오. 정권의 홍보방송, 민주당의 나팔수 언론을 만들겠다는 발상 자체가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며 국민에 대한 모욕임을 명심하십시오.